흥농TV입니다. 오늘이 1월 22일입니다. 저는 경남 함양군 함양읍에 있는 정길순 사장님 댁 딸기밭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 딸기 농사 토경은 잘 지셨는데 이 배지 이 뭡니까?
지금 딸기가 이렇게 된 게 마음에 안 들어서 지금 사장님한테 자꾸 문의를 했는데 사장님 이것 좀 나서 주셔야 돼요.
예. 예. 그러게 제가 고쳐는 드리는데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는 제가 왔다 간 지가 한 15일 정도 됐잖아요.
네. 네.
그때보다는 훨씬 좋아졌네요.
오늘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예.
그리고 딸기가 색깔이 좀 안 이쁘게 선명하게 안 나고 그냥 하얀 딸기처럼 그렇게 났었는데 지금 색깔도 지금 많이 들어왔어요.
예.
응.
우리 사장님은 배지를 흙일로 한 데는 농사를 잘 지시고, 이건 코코피트를 한 데는 <laughs> 농사를 못 지시고, 그래서 이게 코코피트에 대한 기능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네, 잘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올해 영 농사가 이상하게 됐어요.
예. 그래서 이 토경에다가 흙을 넣은 데, 마사토 넣은 데는 마사토 농법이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네.
거기 지금도 잘 됐잖아요.
네. 네.
거기 이제 토양에서 완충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뭐 철분 결핍이라든가 마그네슘 결핍이 안 오는데, 여기는 이제 철분 결핍에 마그네슘에 칼슘, 이 딸기밭을 보면은 총체적 난국이요.
네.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 총체적 난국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래서 오늘 마침 제가 이쪽에 출장 오는 길에 제 막내 동생이거든요.
네.
우리 동생은 이제 흥농 이제 팜도 하고 있고 이제 양액기계 전문가야.
어.
그리고 또 그래서 제가 우리 사장님이 이 배지에 문제가 있나 또 양액기계에 문제 있나 해서 진단을 하기 위해서 진단 제가 테스트기까지 갖고 왔잖아요. 저 일부러 온 거예요. 이거 고쳐드리려고.
네.
그러니까 우리 동생한테 뭐가 문제인가를 한번 물어보셔요.
이 딸기 잎도 조금 그렇고요.
네.
이게 딸기가 당도도 조금 다른 데 비해서 다른 두 군데 비해서 여기는 당도도 좀 떨어지고요. 가도 다른 데만큼 안 커요.
그 딸기 정식 캐기 전에 뭘 제일 먼저 주셨어요?
네. 저기 맹물로 이렇게 그거 해놓고 그거 정식하고 그 뿌리 밝은 재랑 그 약이랑 섞어갖고 물조루로 물을 줬거든요.
맹물 몇 번 정도 주셨어요?
조금 며칠 들어갔을걸요? 응.
3일 정도?
응.
거기서 문제가 생겼어요. 이 코코베지는 딸기 끝나고 사장님이 열심히 닦아줬는데 거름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에.
네. 아.
요거를 심기 전에 한 일주일 전서부터 양액일로 포습을 하고 다음에 심으셨으면 이런 현상이 안 나는데, 이 현상을 지금 고치려면은 조금 시간이 흐르면은 이게 이제 없어지긴 해요.
음. 아. 예. 네. 음.
그리고 제가 양액기계를 보니까 EC도 너무 얕게 들어갔고 EC가 좀 높아야 돼, 이 현상일 때는.
예. 음. 음.
그래야 뿌리에서도 공급을 받는데 뿌리도 죽은 상태에서 EC도 약하고 그래서 이런 현상이 난 것 같아요.
네. 예. 음. 아.
그래서 이제 토경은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예.
완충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미량요소라든가 양분을 이렇게 올려주는데, 이 코코피트는 물로 씻어주고 나면 물을 먹고 있다가 다음에 양액을 넣더라도 양액을 여기에 간직을 안 한 거야. 간직을.
아, 간식을 하면.
양분 간직이 안 돼 갖고 이런 현상이 난 거거든.
음. 음.
게다가 아까 이제 저 뭡니까, 양액 테스트 해보니까 pH는 그대로 나왔지.
7.0.
7.0인데 EC는 0.7밖에 안 돼.
음.
그러니까 EC가 지금 이 시기 정도는 1.2 정도는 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또 이 배지를 오랫동안 쓰다 보니까 이 배지 안에 염류하고 인산염이 쌓여 있어 갖고 그나마나 가는 칼슘, 마그네슘, 철 이게 이동이 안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아. 아.
그래서 이제 지금 딸기 보면 딸기 색깔도 새빨가지야 되는데 지난번에 왔을 때는 딸기 색깔이 한번 줘 보세요.
예. 이렇게 됐어요.
예, 붉지를 않잖아, 붉지를.
네.
그래서 이런 현상들이 난다 이거지. 그래서 이게 이제 이 딸기 배지 농가의 가장 중요한 거는 그 3대 원소. 그동안 이제 얘기했던 여기에 지금 티본 현상들이 이렇게 많이 났잖아요.
예.
양액을 조성을 할 때 물을, 원수를 조성하고 양액을 12가지를 맞춰서 놓기 때문에 본래 이 딸기 하우스에서는 칼슘 결핍이 나질 말아야 돼, 철 결핍이나.
네. 아.
근데 이 배지에 인산염이라든가 염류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칼슘이나 마그네슘이나 철을 넣어줘도 이게 이동이 안 돼 갖고 이런 현상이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AI 소일을 지금 공급한 지가 3일 됐잖아요.
네.
3, 4일 정도 되는데 AI 소일은 뭐냐면은 이게 나노예요. 입자가 10나노 이하입니다, 이게.
음.
그래서 pH나 염류나 인산염에 영향을 받질 않아.
음. 음.
그래서 이 딸기는 우리가 그동안 칼슘을 아무리 뿌려도 칼슘이 한번 움직이는데 사과 같은 경우는 30cm 움직이는데 한 달 걸린대요. 근데 AI 소일은 하루면 이게 딸기가 다 이동이 돼.
음.
물과 함께 유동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3일밖에 안 됐는데도 지난번하고 엽색이 완전히 달라졌잖아요.
예, 달라졌어요.
그래서 AI 소일 하나가 이제 500ml 짜리인데 그거를 갖고서 이제 200평. 이 배지는 이렇게 100m 되더라도 이거 7, 8평밖에 안 돼요.
음.
그래서 여기 지금 5개 들어갔잖아요. 이게 35평 내지 40평밖에 안 된다고.
음.
그래서 4동 내지 5동을 그거 하나 갖고 넣을 수 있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20일 간격일로 관주해 주면 돼.
그래서 그거는 이제 통에다가 따로 관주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그거를 넣어주게 되면은 이게 하루 만에 칼슘이라든가 마그네슘이라든가 철을 이동을 시켜주기 때문에 엽색이 금방 달라졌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팁번 현상 이런 것도 안 오고. 그래서 딸기 농가들이 지금 제일 문제되는 게 이제 배지를 5년, 7년씩 쓰다 보니까 염류의 문제점이 많이 생겨갖고 이제 팁번 현상이라든가 철결핍이라든가 이런 게 많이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그거 드린 거를 갖고서 그렇게 지속적으로 해보시면은 이제 엽색도 제대로 들어오고 딸기 착과도 잘 되고 착색도 잘 되고 당도도 다 올라가겠죠.
네. 음.
그런 기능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먼저도 제가 이제 드리고 갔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AI 소일은 이제 관주를 해줘야 돼.
네.
이 딸기는 칼슘은 엽면 살포보다 뿌리에서 올려줘야 돼. 뿌리에서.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동안의 칼슘은 이게 입자가 분자가 크기 때문에 흡수를 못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용해도가 낮기 때문에. 그래서 뿌리에서 흡수 이동을 시켜줘야 되는데 염류를 엽면 살포해 갖고는 흡수 이동이 느려요.
음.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칼슘을 넣어주고 엽면 살포해도 효과를 못 봤던 이유가 그거거든. 그래서 AI 소일은 이제 염류라든가 pH에 관계없이 흡수가 잘 된다. 그 효과는 딸기 이제 하루만 지나도 흡수 이동이 잘 되기 때문에 엽색이 이렇게 돌아오는 거거든요.
아. 음.
그게 돌아오면은 이제 광합성을 잘 이루어지게 하고 또 색깔도 이제 이게 엽록소가 생성이 되고 과도 이게 이제 착색이 잘 이루어지고 당도도 높아지고 그런 기능을 갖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기대를 해 보십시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한 15일 전인가 왔다 가면서 너무나 안타까워 갖고 이게 이래다가 이게 딸기 농사 이거 망치는 거거든.
예.
예, 투자는 많이 하셨는데 그래서 안 되기 때문에 오늘 이제 동생을 데리고 와서 한번 진단해 드리려고 왔고요.
음.
아까 이제 잠깐 봤는데 우리가 이제 저 양액기계에서 한번 가서 보고 EC라든가 pH를 한번 체크해서 정상적으로 들어가고 있나 안 들어가고 있나 그걸 한번 알아보고, 아울러서 지금 양액 재배하시는 농가들이 이제 pH EC는 맞춰졌는데 세수의 pH EC가 똑같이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 그 관계를 한번 설명 좀 해줘봐요.
대개 보면은 EC, pH, 태수 EC pH가 엄청 중요한데 사람들은 태수 EC pH는 아예 보질 않아요. 들어가는 EC pH는 작물만 이상 없으면 아무 상관없어요. 근데 태수는 엄청 중요해. 그 태수가 들어가는 EC보다 높거나 pH가 높아지면은 딸기 뿌리가 죽어갖고 그 노폐물이라고 보면 되죠. 노폐물이 형성되는 거니까 그럴 때는 들어가는 물량을 약간 좀 늘려주고, 그렇지 않으면은 저녁 때 한 마지막 타임에 맹물로 한번 이렇게 씻어주던가 며칠만 씻어주면 돼요. 이 거름이 다 축적돼 있어서 그래. 밑에 질소 뭐 인산 그런 게 축적되니까 자꾸 올라가거든. 뿌리는 죽어가고. 그 상태만 잘 관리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또 이제 날씨가 좋아지고 저기면 괜찮은데 흐리고 이제 구름 끼고 그러면 이제 딸기에 이제 곰팡이병들이 흰가루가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엽면 시비할 때 이제 요즘에 딸기 이제 응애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되거든요. 약 줄 때라든가 또 따로 줘도 돼. 그래서 등록된 약재 줄 때 F-100 있잖아요.
네.
그거하고 하나로뚝을 섞어서 엽면 살포해주게 되면은 딸기의 조직도 단단해지고 비대도 되고 당도, 이게 특히 당도가 올라가고요. 더 좋은 거는 수확 후 신선도가 오래 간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열흘 간격으로 엽면 살포해 주시면 좋습니다. 조금만 이렇게 한번 돌려줘 보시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여기뿐만 아니라 다 그렇잖아요. 이게 지금 두둥이 색깔이.
예.
<laughs> 그래서 다행히 이렇게 많이 들어와서 다행인데, 지난번보다 이제 화방도 좀 커졌고 이제 이 색깔이 많이 들어와서 천만 다행입니다.
예, 많이 돌아왔어.
그래서 올해 이제 앞으로 딸기 더 많이 남아 있잖아요.
예. 네.
그래서 어차피 5월 달까지는 따셔야 되니까 관리 잘 하셔갖고 돈 많이 버시고요. 저쪽에 가서 EC pH 한번 체크해 보자고요. 예.
지금 양액기계 EC pH를 설정을 손을 안 보신 것 같아, 여태까지.
예. 예.
그래갖고 설정 EC pH는 1.2 낮아 있고 EC는 1.2 낮아 있고 현재는 1.2라고 뜨는데 실질적으로는 EC가 0.7밖에 안 들어가요.
네. 아.
이렇게.
어.
그리고 pH는 설정을 안 해 놓으셨네. 예, pH 질산은 안 쓰셔요?
예. 그냥 A통 B통에 조금만 섞어서.
예. 지금 pH 같은 경우에는 저긴 7.4 나오는데 한 7.0 정도 나와요.
네. 음.
그러니까 질산을 조금만 써주시면 한 6.5나 6.8 정도, 6.5 정도만 들어가도 괜찮아요.
예.
pH는.
예.
EC가 너무 안 맞아 갖고 딸기 상태도 안 좋고, 지금 이 상태는 심어놓은, 심고 바로 주는 물이에요, 이게.
예. 아.
EC를 좀 물량도 약간 좀 늘려주시고 EC를 더 올려주셔야 돼요.
음. 음. 예. 아.
딸기는 크는데 EC가 너무 얕아 갖고 양분을 흡수를 못해요.
예. 흡수가. 아.
그 퇴수를 재볼게요.
네.
한번. 여기 물 갖다 놓으신 거,
네.
이게 퇴수물 받아 놓으신 건데 퇴수는 7.3 정도,
음.
EC는 6.9, 아니 0.69. 이 상태니까 이제 뿌리는 지금 살아나고는 있어요.
네. 아.
먼저는 엄청 저기 했을 거예요. 저게 EC도 올라가 있고 pH도 올라가 있었을 거예요.
음.
그럼 앞으로 어떻게 처방을 해야 돼요?
앞으로는 저 EC를 올리고 물량을 더 주셔야 돼.
예. 아, 물양을 조금 더.
예, EC도 좀 올리시고 물량도 3번 주는 거를 한 4번, 한 번 정도 더 주시고, 일조량이 길어지니까 4번, 5번 이제 올라가야 돼요.
음. 예. 예.
그 물 주는 시간이 지금 저 여과기 청소하셨는지 모르겠어.
예.
물은 3분 1로 줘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
물은 몇 리터 들어가는지 모르잖아.
네.
저 기계에다 유량계를 달아갖고 유량일로 주셔요.
어.
유량일로 주면은 뭐 100리터 주라 그러면 여과기가 미어도 하루 종일이라도 100리터를 줘요.
예. 아.
이거는 그냥 시간만 되면 끝나니까 여과기 상태, 점적호수 상태에 따라서 그냥 3분 되면 그냥 꺼져 버리니까 유량일로 주는 게 정확해요.
예. 음. 음.
잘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제 우리 사장님은 이제 유량계가 없어갖고 물량 조절이 안 되고, 또 그동안 이제 pH를 EC를 맞춰놨다 하더라도 전부 다 둘 다 안 맞았고, 또 퇴수에 나오는 pH EC도 지금 안 맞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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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딸기만 총체적 난국이 아니라 양액기계도 총체적 난국이다. 그래서 관리 좀 잘 해주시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한 20일 후에 다시 와서 이 변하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려고 그러니까, 그럼 오늘 온 김에 이제 양액 EC 이런 거 잘 이해하셨죠?
네.
그래서 우리 집 딸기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나 해서 제가 경남 함양군 함양읍 딸기밭에서 촬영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